친구들 안녕, 프레니타 선생님이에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한나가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 기억절은 사무엘상 1장 28절 말씀이에요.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지도자들을 도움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여러분은 교회 일을 돕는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도 도울 수 있답니다. 한나와 남편 엘가나는 실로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한나는 아기를 달라고 기도했지요. 제사장 엘리도 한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한나는 집에서 창 밖으로 아이들이 뛰어다니며 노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한나는 시끌벅적 노는 아이들과 엄마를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비밀스런 소원을 또 생각했지요. 마침내 한나도 엄마가 되었어요. 한나의 아기가 태어나던 날. 한나는 예쁜 아들의 검은 곱슬머리와 귀엽고 작은 귀를 보았어요. 아기의 부드러운 피부도 만져보고 작은 발가락도 세어보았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가락 열개 맞네. 아기의 이름은 사무엘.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뜻이었지요. 하나님이 아들을 달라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잖아요. 다음에 또 실로에서 예배를 드릴 때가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한나는 집에 있고 엘가 나만 갔어요. 한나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아기가 혼자 밥 먹을 수 있을 때까지 키우다가 성전으로 데려다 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 거예요. 사무엘이 혼자 밥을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라나자 한나는 약속한 대로 사무엘을 성전으로 데려갔어요. 한나가 엘리에게 물었어요. 저 기억나세요? 여기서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었잖아요. 이렇게 예쁜 아들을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께 이 아이를 돌려드리려고요. 이 아이는 평생 하나님의 종이 될 거예요. 제사장님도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어린 사무엘이 엘리를 올려다보았어요 사무엘은 엘리와 성전에 있는 것이 무섭지 않았어요 사무엘은 아직 어린 소년이었지만 하나님의 지도자 엘리 제사장을 도왔답니다 사무엘은 최선을 다해서 엘리를 도왔어요 한나는 아들이 아주 보고 싶었지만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알았어요 한나는 1년 내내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는 날만을 기다렸어요 한나는 매년 사무엘에게 새 외투 그릇을 가져다 주었고 엘리 제사장은 한나와 엘가나를 축복했지요. 하나님께서 더 많은 자녀를 주시기를 엘리가 말했어요. 하나님은 엘리의 축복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 후로 몇년 동안 한나의 기도보다 더 많은 아이를 주셨지요. 한나는 아들 셋에 딸 둘이나 더 낳았답니다. 그 아이들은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았지만 어린 사무엘은 성전에 살면서 엘리 제사장을 도왔어요. 한나는 사무엘이 그리웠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어요. 엘리 제사장을 돕도록 아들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아들을 볼수 있는 건 1년에 단한 번, 실로로 예배를 드리러 갈 때였지만 괜찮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했으니까요. 그래서 사무엘을 기쁘게 드렸지요. 사무엘은 아주 특별했어요. 그리고 한나는 사무엘을 늘 사랑했답니다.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studioalpiso and gracelink.net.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